이 모든 것은 연기일 뿐이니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시간에 켰어요. 많이 와주세요. 파라사라님 안녕하세요. 파라사라님 구독자가 5명? 네, 안 받아요. 하리님 구독자가 2만 명? 네, 반복돼요. 난 12녀야. 잘 부탁해. 파라사라님 지금 반모 안 받아줬다고 그러는 건가요? 저는 불소하고 존경하는 분만 반모받고 있어요. 네, 이번이 처음이니 봐주지만 다음부터 그러면 차단하겠습니다. 이유미님 구독자가 2명? 늘수님 구독자는 10만 명? 니, 응, 미오미님은 반모 받지 않고 늘수님만 받을게요. 네, 하린 언니 말이 맞아요. 응, 이혜님, 파라사라님, 저는 늘수님은 존경해서 받은 거예요. 이제 차단할게요. 하린 언니 고마워. 푸, 저분들 쌤통이다? 네? 네? 진짜 마음을 꿰뚫어보는 자요? 네? 네? 제가 유무차별 한다고요? 아니에요, 여러분. 하린 언니 아니야, 그치? 꺄! 망했다!